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리가 통풍이란 질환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통풍, 영어로는 gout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 이 아플 통자에다 바람 풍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바람만 불어도 아프다. 그러니까 어떤 자극이 특별한 자극이 아니라 바람. 물론 이 바람이라고 하는 것은 한의학에서는 굉장히 큰 어떤 질환을 야기할 수 있는 그런 요인입니다. 또 특히나 찬바람이라고 하는 건 같이 오면은 우리 감기도 대표적으로 찬바람, 풍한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것에 의해서 주로 오는데, 우리 한의학에서 통풍을 지칭하는 말 중에서 옛날에 백호역절풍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백호, 그러니까 호랑이가 물었다. 호랑이한테 물려본 적이 저는 없어서 어느 정도 아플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이 상상만 해도 아프겠죠. 그래서 백호, 그 다음에 역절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마디마디, 그러니까 우리 온몸의 지체 관절, 모든 관절이 아프다. 호랑이에 물린 것처럼. 그래서 백호 역절풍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통풍의 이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만 스쳐도 아프다. 그 다음에 이제 욱신거린다. 또 붓는 느낌이 있다. 열감이 있다. 이것이 바로 다 통풍이 호소하는 것인데요. 우리 서양의학에서는 이제 이 통풍을 이제 요산의 그런 어떤 결정들이 결체 조직 여기에 들러붙어서 생긴다. 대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생기는 자리가 우리 이제 한의학의 혈자를 얘기하면 우리 엄지발가락, 여기 이제 손가락이지만 우리 엄지발가락 첫째 마디에 이 부위 안쪽으로 많이 붓고 아픈 그런 질환입니다. 그러면 이 통풍이라고 하는 것은 왜 생기느냐? 우리 금방 말씀드렸지만 서양에서는 요산이 침착되는 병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우리 한의학에서는 대표적인 원인을 풍, 바람, 그 다음에 한, 추위, 그 다음에 습, 이 세 가지로 봅니다. 그 다음에 또 이게 뭐냐면 이 결정이라고 하는 것이 쌓인다 라고 하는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쌓이고 어떤 형체를 만든다. 한마디로 얼음의 결정이 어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우리가 신발을 꽉 끼는 걸 신었다. 그러면 이쪽에 이 뼈라고 하는 게 어떻습니까? 여기에는 여백이 없어요. 한마디로 우리 근육이나 살이 많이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게 구두나 이런 것에 꽉 밀착을 하게 되면 어때요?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혈류가 잘 못 가면 차서 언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여러분들이 혈류장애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혈류를 잘 증강시켜 줘야 됩니다. 그래서 몸이 찬 사람들은 이 설사나 이런 쪽, 그 다음에 소변 쪽으로 물이 많이 빠져나가지 않아서 혈액이 늘어나게 하고, 또 몸에 열이 많은 사람들은 그 열에 의해서 수분과 진액과 혈액이 줄어들지 않도록 잘 관리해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통풍에 주의해야 될 음식으로 단백질이 많은 음식, 이것이 이제 요산을 생성을 많이 하니까 안 된다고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나치 그것을 너무 제한하면 또 여러분들 영양의 불균형이 올 수 있습니다. 또 단백질이라고 해서 무조건 제한할 건 없거든요. 각각의 체질에 맞는 단백질을 먹으면은 몸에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혈액순환을 굉장히 잘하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 통풍의 지긋지긋한 고통에서 벗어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